이 시간에 내 게시물을 보게 되었네. 여러분은 이미 침대에 누워 있을 거예요. 내 추측이 맞다면 여러분의 왼발은 반드시 오른발 위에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폰 배터리는 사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내가 맞추면 내 폰 배터리를 내게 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야근을 하고 있는지 보자면 그럼 오늘의 주제로 바로 들어갈게요. 광대한 북부에서 조지는 이 숲을 지나고 있어. 그저 오랜 시간 야외에서 하이킹을 했기 때문에 그의 몸이 매우 피곤하다. 그래서 그는 즉시 배낭을 내려놓았다. 여기에서 몇일 동안 일시적으로 휴식을 취할 예정입니다.
그 후 그는
돌을 수집하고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벽난로를 만들고 기초를 다지세요.
세요.
충분한 돌을 수집할 때까지 그는 자신의 생존 도구를 준비했어. 원목을 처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여분의 나뭇가지 원목의 사용 효율에 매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모두 하나하나 다 잘라야 해. 그 후 조지는 원목을 동등하게 잘라냈습니다. 이 원목들은 벽을 만드는 데 사용할 수 있어. 그래서 그는 모든 것을 인내심 있게 다루었어. 원목의 수가 거의 다 할 때 조지는 근처에서 다시 한번 우산을 발견했어. 토양을 담을 수 있어 좋네요. 이 토양은 모두 고품질의 점토입니다. 물로 잘 섞어주세요. 야외에서 가장 강력한 콘크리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 후 조지는 나무의 아랫부분을 정리했다.
입니다.
여기에 벽난로를 설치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먼저 돌을 사용하여 기초를 만드세요.
그리고 계속
계속 위로 쌓아 올리세요. 비록 각 돌의 모양과 다르지만 그러나 그는 모두 적합한 위치에 배치할 수 있어. 그리고 점토가 추가되었어요. 그의 건설 진도가 분명히 더 빠르게 되었어. 벽난로 아랫부분의 완공과 함께 조지는 다시 위에 한 개의 석판을 올렸다. 위에 지지점을 제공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홀 한 바퀴 한 바퀴 쌓아 올리면 됩니다. 그러면 일산화탄소 중독을 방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비가 불을 꺼내지 않도록 하기 위해 굴뚝 위에는 반드시 돌판을 덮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 벽난로는 완성했다고 할 수 있어. 이 원목의 표면에는 많은 나무결이 있어요. 모두 하나하나 수리해야 합니다. 만들어진 벽이 더 아름다워야 합니다. 그리고 조지가 선택한 사자. 정확히 보호소를 지지할 수 있어. 먼저 두 개의 원목을 사용해 대문의 위치를 만들어 보려면 원목으로 벽을 채울 수 있어요.
보세요.
구축하는 전 과정도 상당히 간단했어요. 단순히 원목을 차례대로 겹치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도끼로 실하세요. 나무를 두드리는 소리가 숲속에서 울려 퍼져 들어보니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수면을 도와주는 것 같아요.
다.
시간이 지나면 한 면의 벽을 완성했어요. 이 완벽한 조합 기술을 보세요. 벽의 단단함은 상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일부 불규칙한 부분을 만나다. 조지도 목재 스키터를 사용할 것입니다. 첫 번째 벽의 경험을 얻었어. 지금은 이 과정을 반복하면 됩니다. 삼배 로프는 넥타이를 고를 때 특별히 사용된다고 고난을 받는 사람들을 선택하소가 아직 완공되지 않았어.
부르는 합니다. 보호합니다. 갑자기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 그래서 조지는 비가 내리는 동안에만 비가 내리는 동안 기다리세요.
일을 할 수 있었어.
그는 계속 원목을 수집했다. 다행히도 주변에는 아직도 많은 죽어버린 나무가 있어.
그가
자원을 걱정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지면의 습도를 고려해보세요. 조지는 먼저 두 개의 나무를 지지대로 두었어. 그리고 위에 원목 한 층을 깐다. 그것은 그의 야외 단독 침대입니다. 너무 많은 휴식을 취할 수 없어. 조지는 문틀을 개조하기 시작했다. 그는 여기에 돌을 사용해 밀봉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원목은 평면으로 가공해야 합니다. 돌을 더 잘 고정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그는 그 후 토로 몇 개의 공을 만들었다. 그러면 자신이 사용하기 편리해질 것 같아요.
원래 그는
여기도 원목으로 밀봉할 계획이었어. 그러나 창문의 위치도 고려해야 합니다. 그래서 십 원으로 밀봉하면 훨씬 편리해집니다. 벽체가 일정 수준에 도달하면 높은 곳에 일목을 놓았다.
조지는
그리고 천천히 경고를 나타내세요. 여기는 창문의 프레임입니다. 그리고 창문의 아름다움을 위해 그는 또한 구조를 사용했습니다. 십자형의 내부 라이닝을 만들었어요. 지금 보니 집 같아요. 마지막으로 위를 모두 돌로 밀폐하세요. 보호소의 윤곽이 점점 더 분명해졌다. 그는 심지어 벽 사이의 틈도 세심하게 수리했어. 조지는 강박증 환자인 것이 분명하다. 그리고 그는 지붕에 더 작은 원목을 선택했어요. 결국 지붕은 단지 밀폐하면 됩니다. 내구성이 필요 없어. 원목들이 차례대로 배열되어 펼쳐져 있었다. 다시 찾아온 우산을 덮어줍니다. 그러면 비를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 비록 보호소의 면적이 크지 않지만 하지만 조지는 매번 최선을 다했어. 숲에서 낮과 밤의 온도 차이가 큰 추위를 막고 따뜻하게 지내는 위해 가시를 찾아왔어.
그는
비를 막는 천의 표면을 덮어 완성한 후의 효과도 매우 아름다워요. 야간의 도래와 함께 조지의 보호소는 아직 완공되지 않았어. 그러나 거주할 수는 있어. 최소한 야외에서 야영할 필요는 없어. 그는 배낭을 실내로 가지고 들어갔다. 저녁을 만들 준비를 하세요. 그 후 조지는 벽난로에 불을 지폈다. 양파를 아주 합리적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벽난로의 불을 아주 강하게 만들어 그는 먼저 자신에게 한 잔의 산수를 그런 다음 벽난로에 넣고 끓여주세요.
따랐다.
기다리는 시간을 활용하자. 그는 다시 벽난로 속에 몇 개의 감자와 양파를 넣었다. 그리고 오늘의 주식은 이 스테이크입니다. 고기와 채소를 함께 먹어야 그가 잃어버린 열량을 보충할 수 있어.
있어.
스테이크가 바베큐에서 소리를 내고 있어. 나도 입에 침이 고이네. 새벽에 이런 장면을 보니 개인적으로도 매우 잔인한 대우입니다. 식사 후에 한 잔의 뜨거운 차를 마시자. 하루의 피로를 달할 수 있어. 그는 그 후 평화롭게 잠들었다. 다음 날 아침, 아침에 태양이 온 숲을 비추었다. 흩어지는 연기, 안개와 벽난로의 불.
아래.
그것은 또한 조지가 이미 일어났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먼저
자신에게 커피를 만들어주세요. 그는 하루 종일 활기차고 열심히 일할 수 있어.
잠시
휴식을 취한 후 조지는 대문 제작에 전념했다. 그는 특별히 만들어진 도구를 꺼내었다. 먼저 원목 한 끝에 나무 마개를 만드세요. 도구의 지원으로 인해 나무 마개의 크기를 더 표준화할 수 있습니다. 문을 자유롭게 열고 닫을 수 있나? 전체 화면 이 단계. 그런 다음 손으로 드릴을 사용하여 구멍을 뚫습니다.
그리고 세요.
나무 마개가 있는 원목을 삽입하세요. 그런 다음 차례대로 계속 채우세요.
세요.
그러면 문판을 얻을 수 있어. 지금은 단지 문고리를 원형에 맞추면 됩니다.
다.
심지어가 없어도 문을 자유롭게 열고 닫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전체 보호소가 완공되었습니다. 모든 것은 지역 재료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견고함도 상당히 좋아요. 일반적인 야생동물을 완전히 막아낼 수 있습니다. 그때 조지는 마음을 완전히 내려놓을 수 있었다. 순식간에 저녁이 찾아왔어. 조지는 냄비에 감자 조각을 넣었다. 그리고 몇 개의 시골 계란을 넣어주세요. 이 모양이 될 때까지 볶아주세요. 육식주의자로서 스노우 스테이크를 꼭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모의 빵. 그의 배고픔을 채울 수 있어. 밤이 숲을 덮었을 때 보호소의 불빛은 유일한 빛입니다. 접시에는 내가 직접 만든 간단한 저녁이 있어. 비록 복잡한 양념이 없지만 그러나 자연의 향기가 가득하다. 이 느낌은 아마도 활기가 조금 적어요. 심지어 약간 지루하기도 합니다. 그것은 조지가 추구하는 진리입니다.
그것은
오늘 밤 그는 마침내 편안히 잘 수 있어.
축하합니다. 야간 경기에 성공적으로 진출했어요. 누가 야간에 불면증을 거부할 수 있을까?
어요.
압축을 풀고 수면을 돕는 황야 건설 에피소드 보기.
오늘은
왼발과 오른발을 추측하지 않겠어. 전통에 따라 여러분이 보면 알려주세요.
않겠어.
아니면 오른쪽에 당신의 폰 배터리 잔량을 내가 아직 죽지 않았다는 것을 알려줘.
내가 남겨두세요.
그럼 오늘의 주제로 들어갈 주제에 대해서 남자의 이름은 오드우무 길비입니다.
주제요.
예년 일토원 위원 목 본 오사파. 집을 살 수 없어서 그래서 대파가 왔어. 내 동부의 한 산림지대. 나무집을 직접 만들 준비를 하고 있어. 그는 근처에서 많은 큰 나무를 모았어. 각 원목의 표면에 나무 껍질을 벗겨야 합니다. 이 부분은 원목의 사용 수명을 연장시키는 것입니다. 다른 두께의 원목을 기다리세요. 모두 매끄럽게 처리한 후 대파는 근처의 강변에서 돌을 모았어. 그리고 그는 나무를 집의 기본 면적을 줄을 이용해 계획하세요.
사용했어.
여기에 지면이 상당히 부드럽다고 생각해 집의 기초가 가라앉지 않도록 하기 위해 대파는 먼저 돌을 사용하기로 결정한 기초를 만들어내다.
해보세요. 끈 결정했어.
그냥 이대로 한 층의 점토, 한 층의 돌을 붙여서 복사합니다. 곧 단단하고 평평한 기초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중간 영역에 다시 토양을 채워서 평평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다.
마지막으로 위에 한 층의 청석판을 깐다. 그러면 백 년 동안 거주하는 것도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공식적으로 집을 건설할 수 있어요. 집안의 평평함 덕분에 원목의 부드러움, 기둥을 기초에 차례대로 배치하기만 하면 됩니다. 위에는 나뭇가지로 만든 간식을 연결하세요.
기둥이
갑자기 무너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 그러면 적당한 원목을 잘라낼 수 있어. 집을 만드는데 사용되는 벽체 아래에 네 개의 원목을 철바늘로 고정하세요. 기둥을 단단히 연결하세요. 그러면 집의 구조가 아주 튼튼해질 것입니다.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졌어요. 비도 연달아 내리고 있어. 새로운 집에 일찍 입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대파는 비가 내리는 동안에만 일할 수 있어.
대 그는
위에 있는 간식 나뭇가지를 제거해.
다.
그리고 매끄러운 원목으로 설치를 대신하세요. 이 재료만 보면 프레임이 얼마나 튼튼한지 알 수 있어. 지붕의 건설에 대해 대파쇼야는 수평에 홈을 내기 위해 도끼를 사용했다. 그런 다음 두 개의 주택 기둥을 고정하세요. 위에 한 개의 수평을 더 설치하면 조립할 수 있어. 삼각형의 지붕 구조를 만들어내세요. 다음 시간 대파는 원목의 껍질을 계속 벗기고 있어요.
그렇
그렇게 계속 세 시간 동안 바쁘게 일했어. 방금 두 개의 신발 받침대를 지붕에 설치했어요.
그리고
그리고 나머지 원목을 사용하여 판자를 만들어라. 집을 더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 그는 프레임에 몇 개의 지지기둥을 더 추가하기로 결정했다.
나
먼저로 원목에 홈을 만드세요. 지지대를 설치할 때 쉽게 할 수 있어. 내일 겨울은 매우 추워요. 실내의 난방을 위한 벽난로를 만드세요. 그것은 매우 필요합니다. 돌과 점토를 능숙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다
벽난로의 베이스를 금방 쌓아올릴 수 있어. 이 종류의 돌로 만든 벽난로, 재료도 매우 고급입니다. 게다가 열전달 효과는 빨간 벽돌의 수백 배입니다. 주변에 돌이 무한히 많기 때문에. 그래서 대파는 빠르게 벽난로 배출을 완료할 것입니다. 그동안 중고로 구입한 오븐 문을 설치해야 합니다. 후기에 벽난로의 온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세요. 일산화탄소 중독을 방지하기 위해 연기를 내는데 사용하는 은 필수입니다. 대파 활용. 벽난로의 한쪽의 돌들이 위로 쌓여 있었다. 그는 즉시 숲에서 몇 장의 나무 껍질을 수집했다. 이 나무의 나무 껍질은 연소점이 높다.
기름이 많다.
나루토를 언제 보았나?
벽난로를 건조하는 동안 또한 스모키의 배출 성능도 테스트할 수 있어요. 벽난로가 건조되는 동안 대파는 주변을 모았다. 피주머니에 담고 열심히 잡아내자. 벽을 잘 밀봉하고 싶어. 필링은 필수입니다. 먼저 로 베이스를 만드세요. 원목을 다시 압축하세요. 오직 이러한 완벽한 벽만. 실내에서 어떤 소리도 새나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 그냥 계속 붙여넣고 복사하세요. 한쪽의 벽은 금방 완공될 것입니다. 전에 구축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머지 벽의 구성 요소에서 대파의 동작이 분명히 더 빠르게 되었어. 여분에도 도끼로 제거해야 합니다. 아름다우고 단정하다. 이 한 세트의 부드러운 동작을 마친 후 미래의 여자친구를 찾을 수 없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주목할
점은 전면 벽 부분은 창문의 영역을 미리 확보해야 합니다. 실내의 채광과 환기를 보장하기 위해 마지막으로 지붕의 상부분을 채우고 완성하세요. 그리고 대파는 또 다른 쪽의 창문을 열 준비를 하고 있어요. 실외의 아름다운 풍경을 언제든지 감상할 수 있도록 하기 눈만 감으면 삼 개월이 지났어.
위해
추운 긴 겨울도 조용히 찾아왔어. 일기예보에 따르면 다음에는 강한 눈이 내릴 것입니다. 그래서 대파도 지붕 건설을 서둘러 준비하고 있어요. 그는 먼저 지붕을 원목으로 덮었다. 곧 하늘에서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주변의 모든 것들이 한 층의 것을 입었어.
하얀 외투
외투. 대파는 이 갑자기 나온 차가운 공기에 얼어붙어 떨리는 것 같아.
써
그는 서둘러 나무를 자르고 페루에 불을 지폈다. 아직 공식적으로 집에 입주할 수 없어요. 지붕에 한 층의 플라스틱 천을 설치해야 합니다. 절단한 방수는 철바늘을 사용하지 주변을 더 강화시키자.
지 않아도 된다.
세심한 사람은 아직도 지붕에 관심을 가지고 처리하세요.
테두리를 있어.
입구는 회사의 얼굴 역할을 수행합니다. 물론 다른 부분과 다르게 해야 합니다.
물론 다
잘라낸 원형 나무판으로 장식하세요. 외모가 순식간에 많이 향상되었어. 설가 녹아버린 후요. 대파는 신선환을 찾아왔어. 그것들을 지붕의 우산 표면에 배치하세요. 실내의 단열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전 집을 만들 수도 있어요. 주변 환경과 더 잘 어울리다. 지붕 설치를 마친 후 대파는 목재를 가공했어요. 몇 번 만에 그들은 창틀을 조립했다. 설치하고 나니 집에 따뜻한 느낌이 생겼어. 마지막으로 야생 유리를 설치하세요. 실내의 채광을 보장했습니다. 또한 실외의 차가운 공기를 막을 수 있어요. 곧 큰 눈이 오두막을 다시 덮었어. 대파에게 마지막 입주를 위해서는 단지 한 개의 큰 눈은 무슨 일이 있어도 나무판을 옮기고 판을 빠르게 조립하세요.
큰 눈만 남았어. 문 싶어 했어.
를 사용하여 설치 및 고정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개를 찾아내야 했어. 특이한 모양의 나무까지. 대문을 약간 화려하게 치장하세요. 실내에도 튼튼한 자물쇠가 설치되어 있어요. 웅대가 오더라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아. 이때 드파는 마침내 벽난로 옆에 앉을 수 있었다.
태양의
태양의 목욕을 즐기다. 열심히 일한 자신을 보상하기 위해 대파는 감자와 스페인 수제 햄을 준비했어. 그냥 벽난로 위에 구워주세요. 비록 약간 구워졌지만 그러나 야외에서 음식을 먹을 수 있어.
써요.
따뜻한 음식은 대파의 마음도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지금 나무집이 이미 완공되었어. 나 자신을 위해 가구를 만들어야 할 것 같아.
다
대파는 찾아온 나무줄기를 청소했다. 그리고 실내의 구석에 두세요. 상단에 강화유리를 한층 놓습니다. 이후부터 이것은 그의 식탁이 될 것입니다.
다
그리고 다음에 야외에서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자신만의 공간을 만들어 주변의 많은 자원을 활용할 수 있어서 좋아요.
줄여야 합니다.
그가 사용할 때 전혀 고려할 필요가 없어.
잘 써.
처리한 네 개의 원목을 벽의 구석에 나란히 배치하세요. 내 주변을 지지대로 만들어.
그러라.
그리고 침대 프레임의 제작, 물론 야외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원목입니다.
왜?
나무들이 차례대로 정리되어 배치되면서 우아한 싱글 침대가 탄생했다.
그냥 크기가 조금 작은 것 같아요. 다음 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해. 먼저 근처에서 한 병의 산수를 마셨어. 자신만의 뜨거운 차를 만들어 마실 준비를 하세요.
결국
그것은 그가 수년간 키워온 습관입니다.
비록 황무지에 있지만
있지만 그러나 자신의 개인정보도 보호되어야 합니다.
다
커튼을 달아라. 나는 미래에 내가 잘 때 사람들이 엿보는 것에 대해 삶을 사랑하는 남자로서.
걱정하지 않을 것이다.
대파는 침대 위에 한 개를 두었어요. 스코틀랜드 스타일의 시트. 또한 벽에 한 점의 유화를 걸었어요. 순간 나무집 전체에 따뜻한 분위기가 넘쳤어. 바쁜 그는 매우 새로운 건설 과정에 빠르게 참여하세요. 집의 지붕 아래는 여전히 노출된 흙입니다. 비가 내리는 날의 진창을 피하기 위해 대파 처리할 원목을 사각형 틀에 둘러싸세요. 두 쪽에 나무 기둥을 세우고 이동을 방지하세요. 그러고 중간에 돌을 던질 수 있어. 노출된 흙을 덮기 위한 것. 비록 콘크리트 바닥처럼 매끄럽고 평평하지는 않지만
하지만 적어도 진흙을 밟지 않아도 될 것 같아.
갑자기 하늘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 대파는 비가 내리는 동안 실내에서 기다릴 수밖에 없. 야외에서 일하는 남자로서 환경을 보호하는 것은 그의 습관이었다.
없었어.
주변에 몇 그루의 작은 나무를 심어보세요. 지구의 녹화에 더 많은 기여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결국 금은사는 푸른 물과 푸른 산만큼 좋지 않다고 한다.
다.
시간이 금방 저녁이 되었어. 대파는 벽난로에서 나오는 연기에 침을 흘리고 있어. 그래서 그는 팬에 기름을 달구어 소시지를 두껍고 얇은 조각으로 자르세요.
소시지를
팬에 넣고 튀기세요. 그나저나 두 개를 입력하세요. 함께 프라이팬에 넣어주세요. 간단한 저녁 식사 이후 그는 평화롭게 잠에 빠졌다. 순식간 대파는 여기에 한동안 거주했어.
간
실내에서 요리를 고려해보세요. 많은 양의 오일 연기를 마시는 것을 피할 수 없어. 그래서 그는 이전에 만든 작업들을 분해했다. 새로운 토지를 개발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자신만의 야외 주방을 만들어보세요. 주변 장소가 매우 넓어서 편리하다. 그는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어. 그리고 토양을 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발굴한 돌도 낭비하지 않았어. 벽을 쌓을 수 있어요. 다행히도 어제는 약간의 비가 내려 흙을 더 부드럽게 만들어라.
써.
그래서 대파 금방 표준 기초를 파냈어. 그리고 이제 원목을 처리해야 합니다. 후속 주방 설치를 위한 기초를 다지다. 먼저는 여전히 원목을 면도하고 껍질을 벗기는 것이 관례입니다.
그가
모든 원목을 다 처리할 때까지. 그러면 공식적인 구축을 시작할 수 있어요.
기초가
기초가 가라앉지 않도록 바닥에 석판을 두어야 합니다. 그런 다음 기둥을 단단히 세워줍니다. 상부는 수직 기둥을 연결하는 수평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입니다.
이런 큰 바을 박습니다. 기둥이 갑자기 무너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그리고 양쪽도 원목으로 연결하고 고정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기둥이 갑자기 무너질 수 있어.
대파는
꼭 할머니를 미리 만나야 해. 최대한 안전하게 하기 위해 대파는 두 개의 신발 받침대도 사용했어.
전체
프레임을 두 번 강화시키세요. 이 정도의 양지량, 팔 급 지진이 오더라도 두려워하지 두려워해도 소용이 없어.
두려워 써.
지금부터 지붕을 설치할 수 있어요. 나무 조각이 꼭 맞습니다. 비록 그가 구입한 중고의 나무판이지만 그러나 원목 스타일의 나무 프레임과 함께 전체적으로 매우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목판이 너무 일찍 부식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자신의 스프레이 총을 가져와야 합니다. 목재 표면에 탄화 처리를 합니다. 나무판만으로는 방수를 할 수 없어. 그래서 위에도 방수천을 한층 더 두어야 합니다. 더 나은 것을 추구하는 대파. 심지어 주변의 지붕도 모두 원형 나무판으로 장식해야 합니다. 지금 보면 훨씬 예뻐졌어. 약간의 비가 내린 것 때문에 오늘의 설치 진행은 일단 중단해야 할 것 같아요.
다음 날 대파는 몇 봉지를 가지고 왔어. 지붕의 마지막 처리를 할 준비를 하세요. 층을 두고 나면 외관을 주변 환경과 조화롭게 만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아직도 보호할 수 있어. 방수 부분이 바람과 태양의 영향으로 인한 부식.
있어. 가.
대파는 자신의 작품을 보고 있어. 내 마음은 자부심과 만족감으로 가득 차 있어.
있었다.
오늘은 좋은 날씨입니다.
오늘은
숲에서 다시 평화가 회복되었다. 아주 좋아. 야외 주방을 계속 만들 수 있어. 대파는 많은 돌을 수집하고 있었어. 먼저 부엌 내부에서 벽돌을 쌓기 시작하세요.
세요.
그것은 단지 도구로 사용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위에 있는 벽난로를 지지해야 합니다. 벽이 사람의 반 높이까지 올라간다. 야생의 물을 한에 넣어야 해. 바닥에 한 층의 석판을 깔아줍니다. 그리고 계속 위로 쌓아 올리세요. 하나의 집을 만들었어요.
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외부의 벽난로, 양옆의 벽도 반 미터 높이까지 올라갔어요. 우연히 벽난로의 진흙도 이미 말랐어. 댓글 영역에서 논쟁하는 사람들을 내보내야 할 것 같아.
다.
벽난로 상부에 사용되는 지지대, 한 개의 배기관을 연결한 후 상부는 돌로 완전히 밀폐되어 있어요. 그러면 연기를 연기관을 통해 내보낼 수 있어요. 벽난로의 불을 더 강렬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 지금 앞쪽 벽의 부분에 도착했어요.
요.
대파는 한 플랫폼을 포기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있어.
자신만의 캐비닛을 만들어 보세요. 야외 주방이기 때문에 그러니 모두 밀봉할 필요가 없어. 그러나 전체적인 미국 관계를 위해 대파는 이런 나무 막대기를 하나하나 철바늘을 사용하여 양쪽 공석에 고정하세요.
찾아왔어. 양.
비록 모든 것을 보호할 수는 없지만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아름다움입니다.
다.
완성한 효과는 이런 격자 모양입니다. 좋아 보이는지 아닌지는 여러분이 결정하세요.
세요.
그는 나중에 일목을 가지고 와서 앞에 있는 벽에 두세요.
써.
앞으로는 여기가 그의 야외 작업장이 될 것입니다.
다.
요리든 식사든 그것은 완전히 문제가 없어. 실내 바닥에 대해 대파는 돌을 사용하여 포장하지 않았어. 그들은 그것을 비닐 랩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한 덩어리 한 덩어리 바닥에 두었어요. 이 새로운 타일 배치 방식은 소코, 내가 처음으로 만나는 소가 마르고 나면 그러면 자신의 신발을 오염시키는 것을 피할 수 있어요.
사람이야.
편히 두 개의 벤치를 만들어 무대의 양옆에 두었어요. 앞으로 샤워캐의 팬들이 올 것입니다. 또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제공됩니다. 한 시점의 야외 목조 주택 전체가 완공되었습니다.
입니다.
이 순간을 축하하기 위해 대파는 소중히 여긴 큰 양고기를 내놓았다.
다.
먼저 그에게 양념을 바르고 마사지를 내부의 분한 맛을 내도록 하세요.
해주세요.
대파는 앞에 있는 벽난로를 보고 있었다. 마음속에 갑자기 아이디어가 생겼어. 그는 양고기를 알루미늄 호일로 포장해 그리고 숯불에 구워주세요.
그는 다.
나무집에 돌아가서 잠을 자면 된다. 다시 꺼내면 먹을 수 있어. 향기로운 양고기 다리. 새벽에 이런 장면을 보니 전 그냥 대파를 한 입만 해도 될까요? 먹고 마신 후에요. 대파는 방으로 돌아가서 자려고 하고 그의 야외 생활도 공식적으로 시작되었다.
그립니다.